근데 올리브영에 갔더니 좀 문제가 있는 제품들이 꽤 많기는 했어요.
색소 프로그램이다, 비타민C다, 감귤이다, 비타민C.
그치, 되게 혹하게 보이는데 사실 허점이 있었던.
그래서 가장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는 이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퓨린언니 김연진.
퓨린 동생 김희진입니다.
희진이가 서울에 오면 꼭 하는 게 있거든요. 올리브영을 엄청 자주 저를 끌고 가요. 올리브영에 가면 우리나라의 K-뷰티의 트렌드가 쫙 보이니까 굉장히 좋아하는 곳이기도 하고 어떤 게 트렌드인지 어떤 게 좋은지 이런 것들을 보는 게 얘가 진짜 즐거워하는 건데, 그래서 오늘 저희가 준비를 한 게 있습니다. 비타민C가 중요하다는 거는 정말 다 알겠지만 올리브영을 가보면요, 우리도 막 머리가 어질어질해요. 너무 제품이 많습니다. 이런 제품 중에 옥석을 가릴 수 있는 방법을 저희가 오늘 알려드리려고 해요. 끝까지 시청을 해주세요.
그러면 비타민C는 도대체 피부에 왜 좋은 걸까요?
왜 발라야 할까요? 아, 내가 얘기해? <laughs> 비타민C는 첫 번째 미백 효과가 아주 뛰어나요. 미백 효과가 뛰어나기 때문에 뭐 기미나 잡티 이런 사람들한테 굉장히 좋다라는 거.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항산화 효과가 뛰어납니다. 항산화라는 거는 뭐냐면 우리 피부의 안쪽에 있는 산화물질들을 제거를 해줘요. 이 산화물질은 노화에 굉장히 큰 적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피부를 덜 늙게 하는 성분이기도 합니다. 게다가 비타민C는 콜라겐을 만드는데 조효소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아무리 콜라겐의 재료가 많아도 비타민C가 부족하게 되면 콜라겐을 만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바르는 거, 먹는 거 다 중요해요. 제가 화장품 다이어트를 심하게 하는데 비타민C는 바릅니다. 근데 올리브영에 갔더니 진짜 많은데 좀 문제가 있는 제품들이 꽤 많기는 했어요.
그래서 주의해야 될 점은 무엇이냐? 비타민C는 산화가 되게 쉽게 되는 물질인데요.
그치. 그래서 보면 색깔이 되게 변하더라고, 비타민C 제품들은.
맞아요. 그래서 맨 처음 밀폐된 용기를 열었을 때 보통은 한 물 색깔이라면 3달 정도 지나면 갈색 그렇게 산화가 됩니다.
그치. 누래져. 그리고 냄새도 좀 이상해지는 것 같아.
맞아요. 그래서 이제 첫 번째로 되게 중요한 건 뭐냐면 비타민C 성분이 있는 화장품은 햇볕을 차단할 수 있는 약간의 갈색 아니면 검은 병에 들어 있어야 됩니다.
근데 그렇지 않은 제품들이 꽤 많더라고.
네, 그래서 이제 올리브땡에 갔을 때 이제 색소 프로그램이다, 비타민C다, 감귤이다, 근데 고농도 비타민C.
그치. 되게 혹하게 보이는데 사실 허점이 있었던.
전후 사진도 뽀샤시해지고 뭔가 더 깨끗해질 것 같고 먹어도 될 것 같은 이제 비타민C. 이거는 사실 그럴 수가 없어요.
그치. 너무 산화가 빨리 되기 때문에 너무 빨리 써야 되더라고. 그 많은 거를.
맞아요.
막 1+1 이렇게 막 파니까 엄청 많아. 근데 어쨌든 개봉을 하면 빨리 다 써야 된다. 3개월이 지나면 더 이상 효력이 없을 수가 있다.
맞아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병을 확인을 해라. 갈색병에 들어있어야 된다. 햇빛을 완전히 차단할 수 있는, 빛을 완전히 차단할 수 있는 병을 선택하는 게 안전하다.
아주 중요합니다.
그러면 농도는 어떻게 될까요?
농도는 사실 더 높으면 높을수록 좋다고 생각을 하시는 분이 많이 있는데 문제는 뭐냐면 되게 자극이 있을 수가 있어요. 우리 상처 났을 때 식초나 오렌지 같은 것 좀 떨어질 때 엄청 막 따갑잖아요.
내가 바보같이 포텐자 하고 나서 그날 까먹고 비타민C 발랐다가 죽을 뻔했잖아.
그래, 맞아요. <laughs> 그래서 자극이 되게 심할 수가 있어서 민감하신 분들은 조금 조심을 해야 돼요.
<laughs>
그래서 보통 저 같은 경우는 비타민 C만 하는 것보다는 약간 다른 것과 섞여져 있는 거. 그래서 가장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는 이제 CE 페룰릭이라는 건데, E는 뭐고 ferulic은 뭐야? 그러면 E 성분이 진정 효과가 있고 ferulic은 C와 E를 이제 흡수시키는데 더 증폭적인 효과를 해주기 때문에 그런 약간 완충작용을 하는 것과 함께 있는, 요즘은 뭐 C랑 나이아신아마이드랑 같이 있는 경우도 많이 있고 그렇기 때문에 고농도 비타민 C 같은 경우는 얼굴 전체 바르기는 무리일 수가 있으니까 그렇게 조심해서 선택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써보면 이제 고농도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좋기는 한데 전체를 바르기에는 또 너무 끈적거리더라고요.
맞아요.
그래서 그 뒤에 화장품이 잘 흡수가 안 되고 또 찝찝해요. 이제 고농도는 여기 김이 있는 데만 바르고 전체적으로는 조금 낮은 농도를 바르는데, 피부가 예민한 사람들이 바를 수 있는 팁을 드리자면 나이아신아마이드나 보습 성분, 비타민 E 같은 게 들어있는 제품을 선택을 해라. 그래도 자극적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보습 크림을 바르고 그 위에 바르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에요. 그렇게 적응을 하고 나서 스킨 다음에 바로 바르는 거를 또 추천을 드리고 싶기는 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방법에 따라서 또 적응하는 방법이 있으니까 내 피부가 어느 정도 예민하냐에 따라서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비타민 E하고는 발라도 된다고는 했는데 조심해야 되는 게 비타민 A, 레티놀하고 같이 바르는 거는 조금 조심하시는 게 좋습니다. 두 개 다 굉장히 자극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둘 다 바르는 거는 비추천.
그래서 어떤 면에서는 비타민 C를 아침에 바르고 저녁 때는 비타민 A를 바르는 거를 추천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비타민 A는 반드시 밤에 발라야 되거든요. 낮에 바르게 되면 자외선하고 반응을 해서 착색이 오히려 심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아침에는 비타민C, 저녁에는 비타민 A 이렇게 바르던지 아침 저녁 다 비타민 C만 바르던지.
C를 바르시든지 하는
저는 비타민 A를 바르면 얼굴이 너무 건조해져서 잘 못 바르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피부에 따라서 되게 다르게, 저는 비타민 A 바르면 심해진다. 우리 김희진 원장님은 비타민 A를 바르면 피부가 뽀샤시해진다.
맞아요.
이거는 진짜 피부 타입에 따라서 저는 건성이고 여기는 약간 지성이기 때문에 이런 차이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구독자 여러분들의 피부 타입을 먼저 체크를 해보고 내가 어떻게 바를지를 좀 설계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병원에서 비타민 치료를 한다 하는 거는 그 비타민C를 전기 이온 영동법을 이용해서 플러스 마이너스 극으로 나눠서 피부에 좀 잘 흡수되는 형태로 안으로 침투를 시키는 거거든요. 그래서 홈 케어용으로는 쓰되 병원에서 그렇게 비타민C 치료를 받게 되면 피부 톤을 환하게 해주는데 많이 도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병원에 와서 매번 이렇게 시술을 받을 수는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시술은 잠깐 잠깐 받는 걸로 만족을 하시고 집에서 매일매일 꾸준히 받는 거는 시술만큼 효과를 줄 수가 있기 때문에 홈 케어 신경을 쓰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김희진 선생님이 올리브영에서 심혈을 기울여서 비타민C에 대해서 체크를 하셨는데요. 비타민C 고르는 방법과 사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이거 실천해서 뽀샤시한 피부 만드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되고요. 따뜻한 댓글은 더욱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퓨린언니 김연진.
퓨린 동생 김희진이었습니다.